그렇다면 다음 개척 여정에서도 계속 함께할 수 있겠네?
물론이지. 일부러 서둘러 왔어. 아쉽게도 몇 가지 일들을 놓치고 말았네.
음, 달리아 씨도 엠포리어스 여정에 함께했다면 많은 일을 더 쉽게 처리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아, 드디어 왔네? 리아 언니가 네 얘기를 얼마나 했는지 몰라.
아, 요즘 이런 농담을 자주 하더라고요.
괜찮아. 잊어버릴 수도 있지. 새로운 것만 좋아하는 그 습관은 나한테 배운 걸지도 몰라. 오랜만이야. 이제 뭔가 떠오르는 게 있어? 어? 어. 응? 왜 그래? 하지만... 하지만 뭐? 설마 뭔가를 잊은 거니?
대체 누구세요?
대체 왜 그래? 엠포리어스에 남은 뒤로 후유증이라도 생겼어? 리아 언니까지 잊으면 어떡해? 우주정거장에서 널 위해 폭주하는 스텔라론을 제압해줬잖아.
음, 난 그때 열차에서 내리지 않았네.
그러니까 너 진짜 왜 이래? 있지! 처음 선주에 갔을 때 절멸대군에게 최후의 일격을 날린 것도 리아 언니였잖아. 그런 중요한 사건을 잊은 건 아니지? 그 사건 때문에 리아 언니는 어쩔 수 없이 기억의 정원으로 돌아가 치료를 받아야 했어. 그래서 페나코니에 함께 갈 수 없었던 거고.
맞네. 달리아 씨는 지금껏 우리와 개척해왔지. 가장 야망있고 뛰어난 무명객일세.
굳이 우리가 알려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 애는 우리 중 그 누구보다 달리아와 많이 다녔잖아. 달리아에게 진찰받아보는 게 어때? 이 열차에서 기억에 관한 문제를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
시간이 없으니 환영 파티는 나중에 하세. 달리아 씨, 부탁하지.
어?
어휴, 멍하니 있지 말고 얼른 와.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잖아. 리아 언니한테 맡기면 문제 없을 거야.
맞아. 기억에 문제가 생긴 거라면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말자.
다들 왜 그래? 이, 이상한데?
잘 들어. 넌 배신을 겪고 혼란 속에 빠지고 답이 필요할 거야. 너는 은하의 소원을 위해 여정을 시작했어. 네가 주인공인 이야기 속에서 우주는 종말의 운명을 피할 수 있을 거야.
잠깐만. 역시 보통이 아니네. 정말 까다로운 기억이야. 누군가 그걸 보호하고 있는 건가? 그럼 다시 해보는 수밖에. 운명은 때로 기억과 비슷해. 미궁처럼 얽혀있기 때문에 인연이 있는 사람에겐 은하가 그리 넓지 않은 법이지. 어쩌면 우린 머지않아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아, 드디어 왔구나. 블랙스완 씨한테 급한 일이 생겼대. 하마터면 작별 인사도 못할 뻔했어. 지금 농담할 때가 아니잖아.
어, 이렇게 직접적일 필요는 없었는데. <laughs> 괜히 힘 뺄 필요는 없을 것 같네. 안 그래? 네 기억은 정말 매우 특별해. 꼭 시간을 초월한 것 같달까? <laughs> 그런데 그 기억을 진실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을까? 반가워. 주변을 좀 어둡게 해줄까? 진정해. 네 동료들을 해치진 않았으니까. 네가 보는 모든 건 우리 둘 사이에만 일어나는 일일 뿐이야. 어, 전혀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 오히려 좀 상처인데. 난 콘스탄스야. 평범한 기억하는 자지. 원한다면 다른 사람들처럼 날 달리아라고 불러도 돼. 설명하려면 조금 복잡한데 어떤 방법을 써서 널 자신의 마음의 방으로 데려온 거야. 어느 곳이든 정탐하려는 자가 있을 수 있거든. 여기에서만 안심하고 우리만 아는 비밀을 얘기할 수 있지. 우선 사과할게. 네가 아는 사람으로 변하면 일이 쉽게 해결될 줄 알았어. 진정해. 그 일로 널 찾아온 거니까. 네 궁금증은 모두 풀어줄게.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하자. 천천히 처음으로 돌아가서 네 죽음을 목격하는 거야. 이런 방식으로 자신의 시신을 보니 어때? 무명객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건 알아. 더군다나 너에게 죽음은 일상이나 다름없겠지. 그러니 걱정 마. 이건 현실이 아니야. 너에게 매우 익숙한 무언가에서 비롯된 장면이지. 바로 각본이 예견한 페나코니의 또 다른 결말이야. 하지만 그 결말은 아주 오래전 스텔라론 헌터가 막아냈지? 도래하지 않는 내일, 다시 말해 존재하지 않는 기억이야. 사실 나도 멤버 중 한 명이거든. 믿기 어렵다는 표정이네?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많은 걸 밝힐 수는 없어. 여기 숨어 있어도 어디에나 존재하는 운명을 피하긴 어렵지.
하지만 넌 스텔라론 헌터가 갑자기 찾아와도 놀랄 사람이 아니잖아. 우린 원래 이런 존재야. 은하열차는 빛을 향해 달리지만 그 뒤에는 기나긴 그림자가 남는 법이지. 난 너한테 알려줄 일이 있어서 왔어. 바로 페나코니에 대한 네 기억이 온전치 않다는 거야. 누군가 기억의 일부를 훔쳐갔지. 아직 단정 짓긴 어렵지만 이게 심각한 문제인 건 확실해. 어쩌면 누군가 아주 중요한 정보를 잊게 했을지도 몰라. 어쨌든 네가 종말에 관한 모든 걸 되찾을 수 있게 도와줄게. 그렇게 느끼는 게 당연해. 혹시 순한 반려동물을 키워봤어? 그들은 언제나 네 마음을 읽으며 먼저 관심을 구하지. 내가 보기엔 기억도 똑같아. 어딘가 공백이 생기면 네가 원하든 원치 않든 조심스레 공백을 메우곤 해. 난 약속을 지키겠어. 네 기억을 깨워 은하의 미래를 구할 거야. 어쩌면 이번 기회를 통해 네 과거로 들어갈 수 있겠지? 매우 흥미로운 일이 될 것 같네. 걱정 마. 이상한 짓은 안 할 테니까. 그냥 일하는 셈 칠까? 살짝만 건드려 볼게. 이게 기억을 더듬어 볼 수 있는 내 유일한 방법이거든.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으려면 부드러운 자극이 필요해. 그러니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둬. 이제 모든 일의 처음으로 돌아가 어디에 문제가 생긴 건지 확인해보자. 서두르지 않아도 돼. 기억에 잠식되거나 길을 잃을까 걱정하지 마. 내 목소리와 지금 이 순간의 감촉을 기억하면 그게 널 다시 내 곁으로 데려와 줄 거야. 자, 뭐가 보여? <laughs> 썩 유쾌하지 않았나 보네. 겁먹지 마. 처음엔 혼란스러운 게 정상이니까. 혹시 그 여정의 시작이 기억나? 꿈의 땅 페나코니는 기억 물질로 가득한 아스다나 은하계에 위치해 있어. 그 당시 화합의 축제는 개막을 앞두고 있었고 때마침 너희에게 초대장이 전해졌지. 가족의 귀빈을 페나코니로 초대합니다. 다른 손님들과 함께 성대한 연회에 참가하세요. 꿈속에서 불가능한 일을 보고 페나코니의 아버지인 시계공의 유산을 찾은 후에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가에 대한 답을 찾아보세요.
거기서 넌 컴퍼니 간부 어벤츄린을 만났어. 겉보기엔 혼자 축제에 온 것 같았지만 사실 잃어버린 땅을 수복하러 온 거였지. 그는 어떻게든 동맹을 구하고자 노력하며 홀로 가족의 저울을 깨트리려 했지. 전 참나무 가주 썬데이, 질서 운명의 길을 걷는 자인 그는 얼마 후 하모니 성가대의 위력을 탈취해 너희에게 맞섰어. 그리고 모두가 아는 그의 여동생 로빈. 그녀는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불러야 했지만 뜻밖의 사건에 휘말려 결국 외부인처럼 어쩔 줄 몰라 했지. 아, 처음부터 네 기억에 결함이 있었던 걸까? 그럼 곤란한데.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아, 그럼 그녀부터 시작해보자. 분명 기억날 거야. 가족에게 쫓기던 자칭 엔터테이너 소녀 말이야. 물론 그녀의 정체는 이미 밝혀졌지. 너에게는 첫 만남이었겠지만 사실 그녀에겐 오랫동안 갈망한 재회였을 거야. 거기서부터 얘기해보자. 꿈에 들어갈 수 없고 꿈에서 깨기 싫어했던 소녀가 어째서 너와 함께 깊은 잠에 빠졌을까?
이게 바로 꿈인가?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안 들려. 여긴 어둠 말고 아무것도 없어. 이해가 안 돼. 사람들은 왜 이런 어둠에 미련을 갖는 걸까?
일단 움직이지 마. 많이 아플 테니까.
수술은 끝났어?
응, 예상대로 넌 꿈꾸는 기능을 회복할 수 없어. 이 많은 대가를 치렀지만 기회는 한 번뿐이야.
괜찮아. 한 번이면 충분해. 내가 더 해야 할 게 있을까?
죽지만 마. 숨 돌리고 있어. 조정만 끝나면 바로 꿈에 입장시켜줄게.
그럼 그 꿈의 땅에 갈 수 있겠네.
그건 별명일 뿐이니 너무 기대하지 마. 네 꿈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보장도 없어.
난 이날만을 기다려왔어. 사람들이 그러는데 좋은 꿈이 소중한 건 꿈에서 깨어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기 때문이래.
그냥 자기 위안처럼 들리는데?
그럴지도 모르지. 하지만 재회의 그날이 오면 처음 만나는 척 너를 다시 알아가고 모든 걸 새롭게 시작할 거야. 그 애랑 약속했으니까. 재회가 눈앞으로 다가왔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
그 애가 잊어버렸다 해도?
난 잊지 않았잖아.
하...
이 이야기가 어떻게 끝나든 난 웃으며 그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어. 엘리오가 예견한 미래에서 우린 결말을 가져본 적이 없어. 하지만 내겐 아직 기회가 있잖아. 운명의 소나기에서 시작을 빼앗을 권리 말이야.
무슨 생각해?
잠깐 멍 때린 것뿐이야. 꿈꾸는 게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네. 근데 여긴 현실과 다를 게 없는 것 같아. 지금도 생명유지 캡슐에 누워있는 날 생각하면 정말 신기해.
정말 그렇게 생각하나? 됐다. 은하열차가 도착했으니 서두르는 게 좋겠어.
상황은 어때? 가족의 감시를 피할 수 있겠어?
신부는 준비됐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그건 가면서 얘기하고 준비된 방으로 이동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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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문제란 게 뭐야?
사전에 정보를 입수하려고 페나코니에 사람을 보내뒀는데 조금 전 그녀한테 소식이 왔어. 하, 나쁜 소식이야. 좋은 꿈에서 가족은 거의 전지전능한 존재래.
여기에 화합의 사도가 있는 걸까?
확실하진 않아. 사람이 아니라 일종의 현상일 가능성도 있지. 어쨌든 각본대로야. 어떤 방법으로 잠입하든 넌 반드시 들키게 돼 있어.
빈틈이 없을까? 몇 초면 되는데.
빈틈을 만들 순 있지만 문제는 네가 너무 강하다는 거야. 네가 무슨 조무래기도 아니고 페나코니 입장에서 넌 굉장히 위협적인 존재잖아. 꿈에 들어가기만 하려 해도 바로 들키게 돼.
그렇다면 잠입에 성공해도 가족의 추적을 피할 수 없겠네.
맞아. 한바탕 싸워도 소용없어. 여긴 가족의 구역이니 제 무덤을 파는 거나 마찬가지지.
음. 위험하긴 한데 계획이 하나 있어. 가족은 아직 스텔라룬 헌터 샘의 신분을 모르고 있지?
적어도 분가는 아직 모를 거야.
그럼 그 점을 이용하자. 반딧불이 타입포를 가동해 레버리 호텔을 급습할게. 오는 길에 살펴봤는데 평범한 보안으론 날 못 막을 거야. 샘을 전면에 내세우고 소란을 일으킨 다음 최대한 빨리 여기로 돌아와 잠잠해지기 전 반디의 신분으로 꿈에 들어가는 거지.
하... 리스크가 너무 커. 불확실한 기회를 위해 샘이라는 비장의 카드를 오픈하는 건 손해야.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시도는 해봐야지.
우선 루트를 계획해 보안이 반응하는 시간을 계산해볼게.
잠깐만.
왜 그래?
이상하다. 보안이 거의 없다고 나오는데 네 이야기와 전혀 달라. 혹시 모르니 네가 본 걸 설명해봐.
설명? 그냥 평범한 호텔이야. 소파, 드림풀, 그리고... 누구야?
당황하지 마. 아무도 없으니까. 역시 네가 보는 장면과 내 모니터링 화면이 다른 것 같아. 이상하네. 왜 이러지? 내가 복구해볼게. 어쩐지 꿈속이 평범하다는 게 이상했어. 지금은 어때?
여긴...
아까랑 같은 장소야. 조금 전에 넌 계속 여기서 이상한 말을 했지.
꿈꾸는 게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네. 근데 여긴 현실과 다를 게 없는 것 같아.
네가 그냥 센 척하는 줄 알았어.
미안, 다시 한번 얘기해줄래? 기억이 좀 흐릿해서.
각본의 지시에 따라 우린 버려진 드림풀을 하나 구했지. 어떤 컴퍼니 사람이 우리와 경쟁하는 바람에 공을 좀 들였다고.
컴퍼니?
신경 쓰지 마. 결국 우리가 이겼으니까. 내가 그걸 생명유지 캡슐로 개조했어. 지금 우린 아스다나 은하계 변경을 떠다니고 있지.
공간과 꿈세계를 이용한 거구나. 그런데 아직 진짜 페나코니에 들어가진 못한 거지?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이 풍경은 좋은 꿈 같지 않아. 아마 일종의 버퍼존쯤 되겠지. 좀 전에 네가 본 풍경은 아마 신기루였을 거야.
그렇구나. 그럼 호텔 급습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네.
맞아. 지금 네가 급습할 수 있는 건 나뿐이야.
하지만 그렇다는 건 아직 내가 들키지 않았고 열두 순간까지 한 걸음 남았다는 뜻이겠네.
넌 열악한 상황에서도 항상 좋은 소식을 잘 찾아내더라.
적어도 이제 어떤 상황인지 잘 알겠어. 우선 좀 둘러볼게. 어쩌면 밀입국할 만한 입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응, 우선 길을 찾아봐. 난 조력자에게 다시 연락해볼게.
은능, 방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딱히 기억의 영역에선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게 정상이야. 많은 기억들이 계속 반복된다고 하더라고.
아니, 이 소리는 내 착각일 리 없어. 역시, 그런데 왜...
우선 피하는 게 어때?
그럴 필요 없어. 저들은 내가 잘 아니까.
진짜 번식이 아닐 수도 있어. 기억나? 아주 오래전 이 은하계도 제법 큰 규모의 곤충 재앙을 겪었잖아.
단순히 과거의 환영이라는 거야?
그러길 바라야지. 어쩌면 밈 같은 걸지도 몰라. 악몽처럼 아스다나인 마음에 뿌리내린 공포 말이야.
역시 이 꿈세계는 가족의 통제하에 있지 않나 봐.
그럴지도. 이 길을 계속 따라가 보자. 저들이 대체 뭔지는.
한번 부딪혀보면 알 수 있겠지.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본질은 한결같지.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반딧불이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일심동체.
살기 위해 싸운다!
직접 나 연구할 만해.
반딧불이 별바다를 불태우리!
꿈은 끝났어요.
악취는 빨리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살기 위해
싸운다! 음, 너무 약한데? 현실과 완전히 달라.
괜찮아.
생명은
아, 구름이 흩어졌네요. 과거는 과 다시 춤을 추죠.
잔해가 사라졌어. 역시 기억 물질로 이루어진 환영이었던 걸까?
그럴 거야. 버려진 드림풀이 헐값인 이유가 있었네. 평범한 사람이 가족의 보호 없이 여기 들어왔다간 된통 당했을 테지. 그래도 조심하자. 상대하기 까다로운 환영이 있을지도 몰라.
알겠어.
사실 그들을 피해가도 돼. 굳이 곤충을 신경 쓸 필요 없어. 그건 네 나쁜 습관이지.
미안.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그래.
하, 관두자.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뭔가 하고 싶어 하는 건 다들 마찬가지니까. 네 마음이 편해진다면 하고 싶은 대로 해. 잽싸게 움직이는 거 잊지 말고.
고마워. 그래도 과거의 기억을 겪을 수 있다는 게 때로는 나쁜 일이 아닌 것 같아.
왠지 이번 출장을 즐기고 있는 것 같네.